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경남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정의당 당원 동지 여러분, 육 기 정의당 경남도당 위원장으로 다시 출마하는 노창섭입니다. 저는 오 기 도당 위원장으로서 일 년 이 개월 동안의 짧은 집행 경험을 더 발전 강화해야 한다는 도내 많은 당원들의 뜻에 부응하기 위해 오 기 집행부의 평가를 받고 미래에 희망 있는 정의당 경남도당을 만들기 위해 육 기 경남도당 위원장으로 다시 출마했습니다. 육 기 도당위원장을 출마하면서 세 가지 약속을 당원 동지 여러분께 드립니다. 첫째, 도당과 지역위 간의 소통을 늘리고 지방정치학교를 개설하겠습니다. 경남도당 집행체계와 당원, 지역, 부문, 청년 간 소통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다듬겠습니다. 도당 집행부가 상시로 소통하고 교류하며 이를 통해 도당과 지역위원회 활동의 시너지를 높이겠습니다. 경남도 내 도시, 농촌, 복합지역의 물리적 거리를 줄이고 참여와 소통을 통한 일체감을 높여 정의당의 기초조직인 지역위원회 활동을 지원하고 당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도당 내 지방정치학교를 개설하여 지방선거 출마 후보자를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지방선거 특별지원단을 만들어 젊은 후보들을 조기에 발굴하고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및 지방선거에 성과를 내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 대 대통령 선거와 유월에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경남에서 두 자릿수 이상의 득표를 목표로 활동하겠습니다. 지방선거에서는 경남도지사 후보와 창원시장 후보, 광역의원과 기초의원까지 경남의 정의당 후보를 발굴하고 출마시켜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과 당당히 경쟁하겠습니다. 당원들의 헌신을 바탕으로 풀뿌리 민주주의를 확산시키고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지방선거 준비에 앞장서겠습니다. 정의당이 걸어가는 길에 노동자 서민들이 미래의 희망이 있도록 진보정당의 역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차별금지법 제정에 앞장서겠습니다. 하루에 삼백여 명이 산업재해를 잃고 여섯 명의 노동자가 사망하는 이런 대형 인명사고가 반복되는 것을 해결하는 것은 중대재해처벌법을 입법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중앙당과 함께 반드시 입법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와 전세계 경제위기로 힘들어하는 저임금 비정규직 노동자들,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차별금지법도 반드시 통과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정의당 경남도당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지난 이십 년의 진보정치 활동을 통해 누구보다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진보정당 확장과 강화에 앞장서 왔습니다.
정의당 경남도당을 바라보는 경남도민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를 통해 정의당이 경남을 바꾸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정의당 경남도당 당원 동지들의 압도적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